요즘처럼 날씨가 추워지면 건강식으로 양배추 많이 드시잖아요. 근데 채칼만 잡으면 손부터 걱정되더라고요. 제가 이래저래 써보다가 손 안 다치는 법 찾아냈습니다. 양배추를 가로로 썰어주세요. 윗부분은 피읍 모양으로 썰어주고 가운데 네모난 건 쌈용이고요. 테두리는 깍둑 썰어서 볶음용으로 쓰면 딱 좋습니다. 쓰임이 좋죠? 자, 우리는 요 아랫부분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. 요걸 세워서 채칼에 두고 중앙 심지 부분까지 밀어주세요. 요렇게 여기까지 왔으면 방향을 바꿔 다시 세워서 다시 심지까지 밀어줍니다. 채칼에 손이 다치는 이유는 채를 썰 때 양배추가 작아서 잘 밀리게 잡다 보면 엄지가 아래로 내려가니까 엄지가 제일 많이 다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양배추를 얇고 넓은 상태에서 밀게 되면 잡을 곳이 많아 손이 안 다쳐요. 양배추를 얇고 넓게 참 쉽죠?